수학 육십, 육십일 쪽입니다. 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 다섯 번째 시간인데 거의 원리는 비슷해요. 비슷한데 오늘은 소수 첫째 자리에 영이 들어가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 수, 수업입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향초 만들기 체험장의 넓이가 육 점 이사 제곱미터입니다. 향초 체험장의 가로가 삼 미터일 때 세로의 길이는 몇 미터인지 알아봅시다. 자, 요거를 푸는 문제입니다. 자, 향초 만들기 체험장의 세로는 몇 미터인지 구하래요. 그러면 여기의 길이가 얼마인지 몇 미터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사 학년 때 배웠죠? 가로, 그쵸, 곱하기 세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넣어볼까요? 숫자를. 직사각형의 넓이는 육 점 이사라고 했고요. 등호 넣고요. 가로는 삼 미터이고요. 세로는 몰라서 네모로 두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네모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여기가 소수가 있으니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자연수로 바꿔서 한번 옆에서 살펴볼게요. 육은 삼 곱하기 네모로 둔다면 여러분들은 이 네모가 곱셈구구로 바로 구해지죠. 그러면 삼, 이, 육. 아, 요렇게 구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아, 이 네모는 여기 있는 육을 삼으로 나누어도 되는구나 라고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넓이를 가로로 나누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똑같이 적용하면 되겠네요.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넓이를 가로로 나누면 되겠구나. 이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하는 식은 알게 되었죠. 전체 넓이를 삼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계산 결과를 어림해 볼 건데 우리 어림하기 여러 번 해봤죠. 이제 선생님이랑 여러 번 해서 익숙할 거예요. 나눗셈은 무슨 셈과 관련이 있다고 했죠? 그렇죠. 뺄셈하고 관련이 있다고 했죠. 그러면 뺄셈처럼 한번 해봅시다. 육 점 이사에서 삼을 빼는 거예요. 더 이상 뺄 수 없을 때까지 삼을 한번 빼면 삼 점 이사가 되겠죠. 또 한 번 삼을 뺍니다. 그럼 총 육을 빼게 되겠네요. 그럼 육을 빼면은 이거 다 없어지니까 뭐만 남나요? 그렇죠. 앞에 있는 자연수는 다 없어지고 영 점 이사만 남게 돼요. 그러면 삼을 몇 번 뺐죠? 한 번, 두 번 뺐습니다. 그러면 육 점 이사에서 삼을 두 번 뺐으니까 육 점 이사 나누기 삼은 두 번 하고 조금 더 있겠죠. 얼마 있는지 모르지만 정확하게 모를 때는 그냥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아, 두 번 하고 조금 더 뺄 수 있군요. 이렇게 어림을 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거를 말로 해준다면 몫은, 우리가 몫을 구한 건데 몫은 이보다는 어떻다? 이보다 크고 삼보다는 어떻죠? 그쵸. 삼은 아직 안 되니까 삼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 방법은 우리가 세 가지로 한번 계속 정리해봤는데 뭐뭐가 있었죠? 맞아요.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치는 거 우리 진짜 많이 해봤죠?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치기. 두 번째는 무엇을 이용한다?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이용하는데 어떤 셈으로? 가로셈으로 이용한다. 세 번째는 이 번, 삼 번 연결되는 거였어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이용하는데 세로셈으로 이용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이 방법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이거에 익숙해지도록 합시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 점 이사 나누기 삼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이용하래요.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봅시다. 그럼 육 점 이사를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그렇죠. 소수점 몇 자리 이제? 이제, 이제 알죠? 하나, 둘, 두 자리니까 백분의 영, 두 개 붙이는 거죠. 백분의 얼마? 육백이십사가 됩니다. 아이고, 얘가 움직이네요. 육백이십사 나누기 삼입니다. 그러면 이거 나눠 떨어지나요? 어, 암산해보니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육백이십사 나누기 삼을 하면, 자, 여기 두 번 들어가죠. 삼, 이, 육. 여기는요. 이에는, 이에서는 삼을 뺄 수가 없죠. 그러면 일단은 아유, 못 뺍니다. 십은 하나도 못 빼요. 그런데 일의 자리까지 보면은 아, 스물네 개가 되죠. 그러면 삼을 여덟 번 뺄 수 있네요. 이렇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백으로 나눕니다. 백으로 나누면 이백팔을 백으로 나누면 소수점이 어떻게 되나요? 뒤에서부터 여기 있던 소수점이 두 자리 앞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영팔이 됩니다. 그러면 답을 다 구했네요. 향초 만들기 체험장의 세로의 길이는 네, 이 점 영팔 미터가 된다고 쓰시면 되겠죠. 꼭 단위를 끝에 붙여주세요. 육십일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세 가지 방법인데 아까 봤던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아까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였죠. 그런데 이건 지금 가로셈이죠.
세 번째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세로셈을 이용하는 방법이죠. 정리가 되나요? 그럼 한번 차례대로 해봅시다. 팔 점 이 나누기 사를 계산하는 거예요. 자, 팔 점 이 나누기 사인데, 자, 일단은 어떻게 해야 돼요? 소수점 아래 몇 자리예요? 약간 키워서 보겠습니다. 소수점 아래 몇 자리? 한 자리죠. 그러면 원래 고쳤으면은 십분의 팔십이가 되었겠죠. 십분의 팔십이가 되었는데, 자, 나눠 보려고 분자 나누기를 해봅니다. 팔십이 나누기 사를 하면 사, 이, 팔. 그 다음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가 남죠. 어, 나눠 떨어지지 않죠. 그럼 그냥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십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백분의 팔백이십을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나눠 떨어지나 봤더니 오, 되네요. 사, 이, 팔 안 떨어, 안 들어가니까 영, 사, 오, 이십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분자를 올리겠습니다. 팔백이십 나누기 사, 사, 이, 팔. 이에는, 이는 못 빼죠. 못 빼면 십은 없고요. 일은 다섯 개가 되죠. 그럼 이백오인데 백으로 나누니까 소수점이 여기 있던 소수점이 앞으로 두 자리 이동해서 여기에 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 점 영오가 됩니다. 자, 이제는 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가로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똑같은 셈이니까 이백오가 되겠죠? 이백오, 여기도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이걸 이용하는 거니까 이백오가 되죠. 그런데 팔 점 이가 되고 팔백이십이에요. 그럼 팔백이십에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바뀔까요? 그렇죠. 여기 있는 소수점이 앞으로 두 자리 이동하면 팔 점 이가 되죠. 그럼 여기 있는 소수점이 두 자리 이동한 거니까 백분의 일 배가 되었어요. 그러면 나누어지는 수를 백분의 일 배 했으면 몫도 똑같이 백분의 일 배가 되겠죠. 기억나죠? 자, 그렇게 해서 소수점이 이 점 공오에서 앞으로 두 자리 이동합니다. 이동하면 하나, 둘, 그래서 이 점 영오가 되죠. 자, 이번에 세 번째에는 세로셈으로 나눕니다. 세로셈으로 자연수 나눗셈을 하니까 팔백이십 나누기 사예요. 팔백이십 나누기 사 했더니 사, 이, 팔. 이가 남는데 이에는 사를 뺄, 이에서는 사를 뺄 수 없으니까 몫은 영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 영을 내려서 사, 오, 이십 하고 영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요걸 이용할 거죠. 근데 팔백이십이 아니라 팔 점 이니까 소수점이 두 자리 앞으로 이동한 상태예요. 그래서 똑같이 같은 위치에다가 소수점을 찍어서 이 점 영오를 답으로 구했습니다. 그러면 팔 점 이 나누기 사를 계산하는 방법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요 세 번째 방법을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어제도 했었죠. 세로 세모를 이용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자연수 나누기 어떤 거? 자연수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몫을 구하죠. 몫을 구한 다음에 원래 있던 소수점과 똑같은 위치에 소수점을 찍고 영을 적정한 자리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해가 되었나요? 그러면 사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로셈으로 돼 있는데 가로셈으로 계산할 수 있는 사람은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조금 어렵다는 사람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세로셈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영 점 사 나누기 팔입니다. 자연수처럼 계산하라 그랬죠. 자, 사에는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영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팔, 이제 어, 여기 사십까지 볼 수 있죠? 팔, 오, 사십입니다. 자연수처럼 계산을 마쳤어요. 이제 그 다음에 해줄 일은 여기 소수점이 있죠. 요거랑 같은 위치에 똑같이 찍어줘야 되겠죠. 같은 위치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리가 비었어요. 여기랑 여기가 자리가 비었는데 그냥 놔두면은 얘는 오가 돼버려요. 그게 아니죠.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 있는 오기 때문에 여기를 비워두지 않고 영을 넣어서 채워줍니다. 그러면 영 점 영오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또 하나 세로 세모를 해볼까요? 여기도 오 점 사 나누기 오예요. 그러면 자연수처럼 계산하세요. 오, 일은, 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일은 오. 자, 나눠 떨어졌고요. 다음 자리를 내리는데 사에서는 오를 뺄 수가 없죠. 오가 더 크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못 뺀다 영을 썼어요. 그런데 나머지를 그대로 이렇게 남겨두지 않고 여기에 영을 넣어야 되겠죠. 자, 이제 영을 넣어 봅시다. 다음 자리에 분모 분자에 십 곱하는 거랑 똑같아요. 영을 넣고 이 영을 그대로 똑같이 내려줘야 되겠죠. 그럼 오, 팔에 사십 계산하고 그 다음에 영이 남았어요. 이제 소수점만 처리하면 되겠죠? 여기에 소수점이 있으니까 이거랑 똑같은 위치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분의 일 배를 똑같이 나누어지는 수와 몫에 똑같이 백분의 일 배를 한 셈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두 문제를 풀어보는데, 자, 요 문제는 자, 조금 익숙치 않은 사람들은 세로셈으로 고쳐서 삼 점 이칠 나누기 삼으로 고쳐서 계산하시고요. 세로셈은 자리를 잘 맞춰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에다 그대로 세로셈으로 계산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수 나누기 자연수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